손목통증, 척골수근 지대 증후군, DNA프롤로치료, 분당 비수술 통증클리닉. 손목의 척골측을 가로질러 가해진 과다부하로 인해 월상골과 척골 원위부의 퇴행성, 편심성 골경화를 보이는 질환입니다. 둔하고 불분명한 손목의 손등 척골측 통증이 점차적으로 시작됩니다. 손목의 손등 척골측 일대의 종창, 염발음 등이 나타나고 손목과 척골 편위와 회전 시 통증이 악화됩니다. 척골두, 삼각골, 월상골 부위 압통이 나타나고 남성과 여성에서 비슷한 발생률을 보이며 40, 50대 가장 흔하게 이환됩니다. 반복적 스트레스성 손상을 포함하는 외상 이후 가장 흔하게 나타나고 영상 소견은 척골 양성 변이, 월상골의 경화, 연골하 낭종 형성, 삼각 섬유 연골 중심부 퇴행성 열상이 나타납니다. 염증성 관절염을 배제하기 위해 검사실 검사를 시행하고 결절성 관절병증을 배제하기 위해 관절 흡인을 할 수 있으며 진단이 의심스러운 경우 감염을 배제하기 위해 관절 흡인 검사를 시행합니다. 결절종낭, 석회건염, 삼각섬유연골 파열, 원위 척골 골절, 원위 요척골 불안정, 킨백병 등과 감별 진단이 필요합니다. 국소 온열요법, 한냉요법, 경구소염 진통제 투여 등이 1차 치료이고 일부 선택적 환자에서 부드러운 스트레칭, 운동 범위 내 운동, 심부 온열요법을 포함한 재활치료가 유용할 수 있습니다. 보존적 요법이 실패하거나 통증이 일상생활 능력을 제한하는 경우 국소주사요법 또는 DNA프롤로 치료의 시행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지속적 통증 또는 진행성 기능장애의 경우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